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1번은 이 눈에 가려져 있는 원형을 전체를 봐야 된다. 그리고 2번은 이 눈 위랑 이 눈 아래에도 이렇게 선이 두 개씩 있다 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 속눈썹 3번은 이렇게 했을 때 속눈썹은 이렇게 이렇게 꺾인다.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꺾인다. 방향이 있다. 너무 연한 것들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진 않고 살짝 점만 찍어서 표시를 해준다. 그리고 4번은 이렇게 어두운 분들은 부분, 이제 애교살 부분들은 지금 저렇게 선을 쓰면 안 되고 명암을 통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아래로도 살짝 풀어주고 위로도 살짝 풀어준다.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